성스러운 사람은 큰 일을 도모하지 않으면서도 결국엔 큰 일을 이루어낸다. 성스러운 사람은 큰 일을 도모하지 않으면서도 결국 큰 일을 이루어낸다. 우리 보통 사람들은 어떤 일을 큰 일을 하게 되면 이 사람 저 사람 막 자랑하면서 내가 돈이 얼마 들었어, 이 일 하려고 뭐 어떤 일을 했어 막 그렇게 자랑을 하죠. 그런데 성스러운 사람은 큰 일을 하면서 절대 그런 내색을 하지 않고 조용하면서 결국은 큰 일을 이룬다, 그런 말입니다. 성인,
성스러울 성 사람 인.
성스러운 사람은 불위대,
아니 불 할 위 큰대.
큰 일을 하기 위해서 도모하지는 않지만 고능 성기대,
연고 고 능할 능 이룰 성 그 기 큰대.
그래서 큰 일을 능숙하게 이뤄낸다. 자연적으로 큰 일을 이뤄낸다는 거죠. 보통 사람은 큰 일을 이뤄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복잡하게 이리저리 뛰고 다니는데 성인은 조용조용 하면서 남한테 알리지 않고 자연적으로 일을 하면서 큰 일을 이룬다, 그런 말입니다. 성인, 성스러울 성 사람인, 성스러운 사람은 불위대, 아니불 할이 큰대, 큰 일을 도모하지 않으면서도 고능 성기대, 연고고 능할능 이룰성 극이 큰데, 그 일을 크게 이루어낸다. 성인 불위대 고능 성기대, 성스러운 사람은 큰 일을 도모하지 않으면서 결국엔 큰 일을 이뤄낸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98번째 시간이었습니다.